같이 보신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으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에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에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불가능한 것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모든 작정하심은 지금 이 온 땅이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질서 있게 운행되어져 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에는 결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나를 쓰시겠다라고 할 때에는 분명히 쓰시고자 하는 주님의 뜻이 있고 뜻만 있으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운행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우리의 삶을 운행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가 쓰시겠다, 주가 사용하시겠다, 주가 말씀하실 때에 말씀에 반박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주의 뜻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오늘 말씀은 이제 아브라함이 상수리나무 아래 뜨거운 날씨 가운데에 앉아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어 아브라함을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상황 가운데서 말씀이 시작되어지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뜨거운 날씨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이제 놀라운 기적을 이루시겠노라고 하는 주님의 분명한 뜻을 나타내 보이시고 계세요. 이같이 이 세 사람이 천사들이 내려왔을 때에 아브라함은 그 사람들을 보자마자 즉각적으로 달려가서 영접합니다. 왜 이렇게 영접하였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진짜 천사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열심을 다하여 섬겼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그럼 왜 이렇게 아브라함이 헐레벌떡 뛰어와서 그들을 섬기려고 행동하였는가? 그 당시에 고대 지방 가운데에서, 고대 근동 지방 가운데에서 풍습이 있었다면은 이렇게 외지인들, 나그네들을 섬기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축복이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가짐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신이 이와 같이 열심을 다하여 당신들을 섬길 거이니 우리 집에 와서 내가 너에게 물을 먹이게 하시고 내가 너에게 음식을 주게 하고 극진히 자신의 값진 송아지까지 잡아 이와 같이 대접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열심을 다하였던 아브라함, 이렇게 열심을 다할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축복의 말씀들을 더하여 주시죠. 아브라함이 이렇게 열심을 다하였던 것처럼 이제 우리 역시 열심을 다하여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약속을 기다렸던 아브라함은 기다리면서 행동하였던 것이 이와 같이 열심을 다하여 섬기기 위하여 힘썼다. 우리 역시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더하여 주셨고, 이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 방향으로 삶을 살아가야 될지에 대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아브라함이 이와 같이 열심을 다하여 그 부지 중에 이와 같이 천사들을 섬기기 위하여 힘썼다라고 히브리서의 말씀에서 기록되어지는 것처럼 이제 우리 역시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오는 이때에 열심을 다하여 섬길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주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받아들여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만나는 이들 가운데의 이단과 뭐 사이비들 이런 존재들이 아니더라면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예수의 마음을 품으며 섬기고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주께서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이 이와 같이 순종하였던 모습을 보여주은 것처럼 이제 성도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믿음의 자세로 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우리가 가는 이 길, 우리가 밟는 모든 땅, 주님께서 예비하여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이 광야의 훈련 가운데 놓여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부지 중에 손님 대접하기를 힘썼던 아브라함과 같이 이제 우리 역시도 주의 길을 걸어가는 이때에 우리 역시 나그네 아니겠습니까? 우리 역시 천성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주를 알지 못하여 이와 같이 방황하고 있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그들에게 사랑의 복음을 나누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에 이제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사라에게 축복의 말씀이 주어지기 시작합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일 년 후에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에 비웃습니다. 내가 이미 늙었고 할 수 없는데 어찌 이 상황 가운데서 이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느냐. 사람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것이 맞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면 능히 할 수 있다는 것을 십사 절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은 없습니다. 주가 작정하시고 주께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 불가능한 것이 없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돼요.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한 것이 없다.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모든 말씀은 불가능한 것을, 비현실적인 것을 이렇게 그냥 무슨 신화 같은 것으로 우리에게 이런 것이 있었다라고 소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축복을 더하여 주사 말씀대로 이 모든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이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적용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께서 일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성경 육십육 권에 나타나는 다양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들이 타인의 축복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주어지는 주님의 축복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주의 말씀에 이 사라와 같이 피식거리며 우리가 이 말씀은 이루어질 수 없지, 이 말씀은 그냥 허구의 것일 거야. 이런 우리가 불순한 마음들을 제거하고 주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신실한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주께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은 이런 일이 진짜 일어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것이 참으로 많은 사건 기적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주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광활한 우주와 이 먼지보다도 작은 지구 가운데에 우리가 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세계 가운데서 이 지구라는 작은 작은 곳, 이 작디 작은 곳 가운데서 피조물들이 이렇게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질서를 더하시고 주께서 복을 더하여 주신 것, 하나님의 말씀에는 불가능한 것이 없기 때문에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주께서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방향으로 삶을 살아갈지에 대하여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이 모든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여 삶의 자리 가운데서 사랑을 나누어 주며 삶의 자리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의 모습을 우리가 나타내며 이제 불가능한 것은 없음을 신뢰함으로 주께 온전히 믿음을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 모든 모습을 귀히 여기시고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이 부지 중에서도 열심을 다하여 섬겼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향한 주님의 평가가 주의 일에 열심을 다하여 충성을 다한 아무개다라고 하는 이 축복의 말씀을 듣고 주님 안에 귀한 상급을 누리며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오늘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의 사랑을 널리 나타낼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